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열혈포링입니다. 그래요. 예. 오늘 아침에 저한테 그 라그나로크 지인 중에 한 분이 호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이 힘을 굳이 125나 130을 찍어야 할 이유가 있는가 라고 말씀하시면서 본인은 힘을 110만 찍었다고 하세요. 그리고 남들이 그 힘을 많이 찍는 그 스탯을 다른 스탯에 균형 있게 분배를 함으로써 뭔가 좀 육각형적인 그런 수라로 육성을 해도 딜 로스가 그렇게 크지 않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저는 또 그런 견해를 존중하거든요. 충분히 그분도 개인적으로 객관적인 실험을 통해서 또 나온 발언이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피는 37만 7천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하고 한번 사진 딜 한번 찍어볼까요? 아이고, 저기 또 엄청난 수라님께서 좀 열심히 수련을 하고 계십니다. 저는 이쪽으로 와서 하겠습니다. 네. 자, 한번 체크해볼까요? 자, 시작하겠습니다. 힘은 110이에요. 일단 광신도가 발동되는 것은 따로 체크하겠습니다. 2598만, 2378만, 2387만, 2479만, 2497만, 2389만입니다. 자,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예, 이 정도로 하고요. 자, 힘 120입니다. 자, 120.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버프 한번 걸어주고요. 마찬가지로 P는 37만 7424, M은 4839. 자, 이 상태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2574, 2519만, 2625만, 2489만, 2571만, 2517만, 2871만. 이건 광신도죠. 큰 의미는 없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6방을 다 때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125예요, 스탯. 자, 125일 때 데미지입니다. 좋네요. 마찬가지로 P랑 M 증가는 없어요. 자, 혹시 모를 참사를 방비하기 위해서 M을 채워봅시다. 좋죠? 자, 점멸 9, 점멸활, blessing, 민불 걸고요. 버프 다 똑같이 달려있는 거 확인하고, 자, 진행하겠습니다. 힘 125, 2413만, 2476만, 2735만, 2495만, 3019만. 아, 이건 광신도죠. 광신도 버프가 없어지면 다시 하겠습니다. 자, 2799만, 2512만, 2633만, 2730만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영상 속에서 6방씩 때린 거 도합 얼마씩 딜이 들어갔는가 합계 딜을 한번 계산해서 여러분들한테 올릴 거예요. 판단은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. 나는 힘을 125 주겠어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시면 힘을 125 주시면 되고요. 나는 그것을 줄 바에 다른 데다가 좀 분산 투자를 하게 보겠어 라고 하신다면 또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스탯은 자유니까요. 오늘 좋은 의견을 받고 저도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 여러분들께 좋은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안녕.